네, 반갑습니다. 사비자연농원의 사비입니다. 이 앞에 보이는 것들이 그 콤팩트 화살나무라는 건데요. 지금 이렇게 푸릇푸릇 녹색으로 변해 있지만 가을 하면서, 가을이 되면서 겨울에 빨갛게 물드는 단풍이 지는 것들인데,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건 뭐냐면요. 잘 보시면 이쪽은 연한 녹색, 이쪽은 짙은 녹색입니다. 뭐 아시는 분은 벌써 눈치채셨겠죠. 바로 제가 보름 전에 비료를 시비를 해줬던 건데요. 이쪽은 해준 곳, 이쪽은 안 해줬습니다. 이렇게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 거죠. 제가 어떤 비료를 썼냐. 제가 오늘 그 비료, 제가 비료 판매업자는 아니지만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이 썼어, 그 비료를 많이 썼, 써봤어요. 뭐 완효성 코팅 비료나 복합 비료나 막 써봤는데 정말 이 비료만큼 더 좋은 게 없더라고요. 보여드릴게요. 더 진짜, 어? 더 선명한, 선명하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앞에 보이죠? 요것들은 지금 엔드레스 서머라는 수국인데요. 요것들은 비료를 먹은 거하고 요것들은 비료를 안 먹었던, 못 먹었던 것들입니다. 확연하게 이렇게 차이가 되죠. 이렇게 짙은 녹색들은 질소, 인산을 많이 먹었다는 것들이에요. 얘네들은 영양이 좀 부족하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. 똑같이 이것도 제가 보름 전에 시비를 한 결과거든요. 이쪽은 안 해줬어요. 이쪽은 해주고, 이쪽은 어 저기 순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그냥 제가 제초 작업을 하기가 번거로워서 그냥 바스타로 그냥 싹 조져놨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건 뭐냐면, 이 뭐야, 코코리, 코코리네요. 코코리 파워풀. 이 비료인데요. 이게 입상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냄새는 닭똥 비슷한 냄새가 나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요거를, 이게 정말 효과가 좋은 게, 이게 눈에 이렇게 보이, 이렇게 보여요, 눈에. 근데 가, 가장 그 치명적으로 약점이 뭐냐면, 치명적인 약점이 뭐냐면, 많이 주면 죽어요. 그러니까 꼼꼼하게 이런 화분 규격이나 나무들, 식물의 크기에 따라서 시비를 해주면 정말 효과가 짱입니다.
여기 앞에 보이는 것들은 세 치 반입니다. 세 치 반인데 얘네들 줄 때는, 세 치 반 포트에 줄 때는 다섯 개에서 열 개 사이로 주시면 돼요. 그걸 언제 일일이 쉬고 있냐, 뭐 어떻게 되겠어요. 그러니까 엄지, 검지, 중지를 잡았을 때 이때가 한번 보죠. 열 개 넘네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주시면 돼요. 근데 얘네가 이 포트에다가 볼게요. 지금 몇 개 나오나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아, 스무 개는 좀 많은 건데요. 이렇게 검지와 중지, 엄지를 살짝 이렇게 집었을 때 이때가 맞아요. 이때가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로 이렇게 잡히는 건데, 세치반 포트에서는 이 개수가 맞습니다. 근데 이 작은 포트 있잖아요. 이렇게 이게 두 치 반이거든요. 이런 것들은 엄지와 검지만, 엄지와 검지만 잡았을 때 개수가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사이. 보시죠. 이렇게 엄지하고 검지만 이렇게 잡았을 때 이게 딱 나오죠. 이렇게만 주면 비료 시비 효과를 최대한 그 극대화 시킬 수 있습니다. 정말 제가, 와, 누가 만들었나, 정말 이 사람한테 정말 고맙다고 막 절이라도 몇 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동안 정말 이렇게 다른 비료도 써봤지만 <clears throat> 많이 죽여 먹었어요. 그리고 코팅 비료 막 그, 그 비싼 것들은 뭐 좋죠. 이렇게 막 뿌려도 뭐 약해 없고. 근데 또 돈이 많이 들다 보니까 어, 같은 값이면 좀 저렴한 가격으로 시비를 해서 어, 그 식물의 성장하는 그 극대화 시키는 그런 걸 쓰는 게 저희 농가한테는 상당히 유리하죠. 제가 물어보니까요, <clears throat> 제 친구 녀석이 어, 농약하고 비료를 판매하는데, 이건 지금 앞에 보이는 것들은 이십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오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저도 추가 주문을 해야 돼요. 제가 일 년에 한 이거 다섯 포씩 이거 어, 사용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 다섯 개 사용합니다. 이십 킬로그램짜리를. 어, 그 뭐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어, 좀 이렇게 많다. 그러면 십 킬로그램짜리, 십 킬로그램짜리, 그 다음에 그 일 킬로그램짜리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짜리. 그 가격은요, 오만 오천 원, 삼만 원, 만 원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번호 보이시죠? 이 번호로 이렇게 전화 주시면 제가 다음 달 저도 이제 주문을 해서 갖고 와야 될 텐데, 그때 제가 이제 같이 해서, 어, 필요하신 분들께 분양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이, 이것만 보시면, 아, 어? 근데 꼼꼼하게 이 적정 시비량을 맞춰서 주신다면 일거리도 줄고, 그리고 식물 성장하는데 이게 눈에 보이잖아요. 이렇게 큰, 이렇게 큰 게, 이렇게 큰데요. 보세요. 이게 확연하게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. 이런 걸 똑같이 어떻게, 똑같이 키워서, <clears throat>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이 키우는데, 어떤 것들은 이렇게 나오고, 어떤 것들은 이렇게 커버리면, 저희 농가에서는 같은 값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. 여러분들 필요하시면, 어, 그 아까 번호로 주문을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